예쁘게 찍어봐. 일단 이 우리 쪽은
와, 그림. 마리오?
헐, 미친 거 아니야? 뭔데?
나 아직 안 썼는데. 미역국.
뜨거?
응. 너 거야.
너 다 먹어?
어.
무서운데 살짝? 왜 이렇게 많아?
예쁘게 찍어봐. 일단 이 우리 쪽은 우리
어, 우리 쪽은 Oh my god, thank you. Love you.
야, 팔에도 있어, 팔에도.
Oh my god.
하나, 둘, 셋.
우리만 찍고 있네. 유튜브에 올리려고.
케이크도 들어주면 안 돼?
이렇게. 와, 너무 감동받았어.
뭐야, 너 얼음 있어?
응. 얼음 이거 좀 나눠 먹을래? 근데 언니 컵이 없지?
어. 아, 됐어?
컵 줄까?
어. 사실 이 소스가 약간 진짜 치트키.
다 했어. 응.
근데 뉴진면 진짜 중요하거든?
중요해?
뉴진면, 푸주, 한두
중국 당면이 꼭 필요해?
중국 당면 진짜 꼭 필요해.
다 찍어!
네네네.
그게 뭐야?
네.
배수파로. 그게 뭐야? 일본 거. <laughs> 아니 나는.
좋아?
좋아.
수업 끝났으면 같이 가.
그래.
Okay, so let me explain in English.
And stuff.
Not the
Not P P T, no. Yours was also really good. It's the same yours.
음.
It's really good.
미친놈. 마파두부 맛있겠다.
먹어 먹어.
이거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을 듯. 응.
Uh, we need to go to.
아,
나도 알아.
I know.
바보 물고기.
이런 거? 어. 근데 유튜브도 하는 거야? 저거?
집 있거든?
음, 언니도. 응?
되게 시원할 것 같아. 수영까지 할 수 있었으면 완벽했을 것 같아.
짠! 짠! 아, 대박이다. 이거 타자. 아, 그런가? 여기? 와. 와. 진짜 어떡해. 다들 토할 것 같아가지고.
China oder Japan?
코리아.
Korea. Korea.
Wow.
Diese Käse.
Käse.
Korea, Korea North, North,
Yeah, yeah, Süd Korea.
South Korea.
Yes.
Bro, bro.
Süd.
Käse bu.
Dankeschön. 나보고 북한에서 왔니?
아, 재밌는 거.
Brüllen hier und da, zeigen wir
엉덩이 터졌잖아요. 안전벨트가 없고요.
야, 어떡해?
살아야 한다.
안전벨트가 없어. 물 떨어져, 물 떨어져. 어, 무서워. 어, 잠깐만. 내려갔어. 어머, 어머. 괜찮아? 괜찮아? 잠깐만. 아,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잠깐만. 아니, 씨발, 머리. 아, 너무 아파, 잠깐만. 아, 뒷자리가 좀 많이 힘드네. 언니, 좀만 버텨. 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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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너 그, 들고, 들고 찍을 수 있어? 아니, 핸드폰 못 빼는 거 아니야? 내려놓을까? 내려놓을까? 아, 아, 여기 좀, 오. 아, 안 되겠다. 아, 아. 머리 그게. 아, 나 죽을 뻔했어, 방금. 이 넓은 놀이공원에 나 혼자 이거 타는 거잖아.
바이.
아, 깜짝이야. 무서운 거 둘 중에 하나 타볼까? 이거 탈래, 그거 탈래.
나 상관없어. 와! 어. 그럼 나 자살할 듯. 뭘로 따는 거야?
열쇠? 근데 나 딸 줄 몰라.
야, 손 조심해라. 아, 아, 아. 진짜.
아, 진짜. 너 이거 못 따? 너 이거 못해? 못할 듯. 나도 포기할 것도 있는 거야. <laughs> 모든 걸 하고 싶은 걸 하면서 할 수 없어.
아, 진짜. 이로 까봐. 야, 용기. 그래. 어. 어, 어라. 사, 살이 뜯겼는데요?
아, 어, 언니는 좀 <laughs> 몸 좀 사려야지.
어, 피난다. 아니, 피, 비웃고 피를 보는 장서우 씨.
언니는 이런 거 위험한 거 안 돼.
네.
I did it. <laughs> 근데 날라가.
어디 갔어?
저기 있어, 저기. 미친 존, 존나 어글리.
Thank you. 시나몬 맛이 확 나.
나 시나몬 별로 안 좋아하는데. 맛있다.
난 개맛있어.
응. 부드러워.
야, 이거 미친 거 아님? 근데 밥이 안 들어가 있다? 아, 오믈렛이지.
그러네, 오므라이스. 오므라이스.
오므라이스가 아니잖아.
난 지금까지 오므라이스인 줄 알았네.
인정.
근데 이게 훨씬 맛있어.
음. 진짜?
응. 응, 이거?
음. 난 둘 다 똑같이 맛있어.
진짜?
근데 응? 와, 오리다.
아, 근데 꾸정물은 진짜 좀 꾸정물이다.
불쌍해, 오리. 이상한 곳에 내려서 발견한. 안 되겠다. 너 일로 와.
엉덩이 팡팡해져.
빡빡빡.
Hello. Hello. Um, a small one with Manneken Pis sauce, and can I put onion on the top?
이 소스 이거 뿌려도 돼? 뭔가 마음에 안 들어.
<laughs>
어, 맛있는 냄새.
어, 이거다. 하고 저 스푼 좀 챙겨줘. 네?
이거 사이즈가.
이거 small이에요.
Small이. 감사합니다.
난 맛있어.
있었어? 이- 이거?
응.
향신료?
응. 난 그냥 다 맛있어. 어때? 너가 제일 기대하던 거잖아.
감튀?
응.
진짜 맛있는데 감자튀김이라서.
응. 응.
근데 더 맛있게 만드는 곳이 존재할 것 같아.
맛있었다. 아, <clears throat>
아, 감튀 진짜 맛있어.
음. 여보.
우리나라는 한 여섯 시 돼도 어두워지는.
진짜 밝긴 하다, 여기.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살면 안 돼, 주아야.
와, 그림. 차가워.
다 뭐 먹으려나? 갈비찜 먹어? 아, 거기가?
어디?
소옥, 소옥가? 소옥? 갈비찜이야?
너 맞추면 인정할게. 자이로드롭 못 타.
이거 자유로드롭이야? 아닌 것 같은데?
드라켄이래. 드라켄?
왜?
있어, 그런 게. 염소.
당근은, 아, 이거 안에 그건가? 왜냐면 내가 그 평을 봤어. 시금치 개맛없다는 평을.
아, 그래?
어, 그 리뷰에서.
역시. 그냥 생각하는 맛. 한국에서 먹는 립 맛.
Thank you.
어디서 먹? 헉, 진짜 따뜻해.
맛있겠다. 갓 만들어줘서 비싼가 보다.
아니, 개 뜨거워. 어, 나 먹어볼게.
뭔가 식감이 달라 보여.
어, 잠만. 뭐 하고 있어? 나 렌즈를 안 껴서 모르겠어.
나? 아, 몰라. 그냥.
우리 미모에 감탄한 거임? 음.
شوف كلام هذا box.
아. 아.
Please.
해주니까 저러는 거야?
이거 이거 해달라고 하는 거. 왜 저래?
왜 저래?
근데 심지어 친구도 있어 옆에. 취한 거야? 아침인데? 근데 이거는 안 돼.
아니, 음식 사진이 다 진짜 예쁘게 안 나왔더라고. 음. 어, 매워. 이것도 매워.
이게 사무라이인가 본데? 이거 안 매워.
아, 그래? 이거 매워. 쏟아질 것 같아.
음.
맛있지?
근데 맛있는 매움.
응.
Enjoy. Thank you. 놓치면
죽는 거야.
음. 음. 진짜 개맛있다.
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수 있을 것 같아? 아니, 생각보다 잔이 너무 큰데?
Yeah, but it was so nice. I was telling my cousin it's nice.
How old are you?
I'm twenty. She's nineteen. She turns twenty. Uh, how old are you guys? Like twenty-three and twenty-five. Really?
Hello, ladies. My name is Sergio. How are you doing?
I'm good.
You. Uh, where are you from?
Hello.
You know Mario?
Mario?
Hello, how are you? Mario, Noel, Mario, okay. Very beautiful. Salud, no?
Yeah. Go ahead, choose whatever you want.
Favorite one.
Bye.
I love it.
짠.
어, 진짜 너무 이거 이게 무슨 버튼인 줄 알지? 이에스씨. 이에스씨를 누를 때 미피 정품입니다. 미피 정품.
어디 어디 나와 있어?
여기 이게 미피 정. 헉, 맛있는 냄새.
아,
Thank.
근데 이거 풀 혹시 고수야?
나 고수 못 먹는데.
나도. 아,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어.